삶이란 한 조각 구름이 일어나며 죽음이란 한 조각 뜬구름이 사라져가는 것이다. 뜬구름 자체가 본래 실제가, 실체가 없는 것이니 태어나고 죽어가는 생사거래도 역시 이와 같도다. 오직 한 물건만이 홀로 드러나니 맑고 고요하여 생사를 따르지 않는도다. 이건 제가 댓글을 달았습니다. 금일연가여, 금일소천연가여. 자, 들어보시오. 한 구름, 한 조각 구름 일어나도 오는 것 없고, 한 조각 구름 사라져도 흔적 없어라. 아무리 보고 또 보고 또 봐도 구만리 장천에는 파란 하늘뿐이로구나.